함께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완전할 수 없지만 그 모든 삶에 있는 죄악들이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용서받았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해결시켜 주셨다. 주님이 나를 해결해 주셨으니 내 주님을 믿고 내 주님을 영접한 이후에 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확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으니 하나님이여, 우리도 이 세상에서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어, 시술을 하는 우리 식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켜주셔서 하나님 모든 손길에 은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가장 최고의 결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읍시다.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읍시다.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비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심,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어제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그냥 어, 자기가 살아가려는 모습 그대로 내어버려 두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면 뭐 그거 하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안 좋은 죄악들은 그 죄악이 일어나는 그 단어만 듣기만 해도 막 귀가 막 더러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 사, 그렇게 느낄 것 같은 사람들에게 오늘의 말씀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라는 것은 그냥 사람들 막 판단하며 다니는 그런 어, 교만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우리 어제의 말씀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 사실은 누구나 그걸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어제 있었던 스물한 가지의 어, 그 죄악들의 모습들을 가지는 사람들을 바라본다면, 그리고 자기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 길로 걸어가기, 걸어가도록 힘써서 걸어가는 사람을 본다면 누구나 그런 사람은 판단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을 판단하는 너희들 모두를 놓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판단하는 일반적인 사람들, 모든 사람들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왜냐하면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합니다. 누워서 침뱉기라는 말입니다. 누워서 침뱉기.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판단하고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갈 수가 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판단하지만, 그렇지만 그거 누워서 침 뱉는 거다. 왜냐하면 그렇게 판단하는 너는 다르게 살아가는 줄 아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는 다르게 살아가는 줄 아냐. 내가 그 사람의 어떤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판단거리가 생겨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판단거리를 판단하는 그 일을 내가 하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우리는 또 다른 데서 우리는 그 사람이 하지 않는 그런 죄악들을 저지르는 모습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누워서 침 뱉는 거다. 그거 판단하면서 야, 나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무 의미 없다. 왜냐하면 너도 다 같은 일을 지금 행하고 있기 때문이다. 어, 로마서는 계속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쌓아가다가 마지막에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이야기로 나아가게 되거든요. 모두가 다 같은 방향으로, 죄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은 죄를 지은 사람을 심판하기를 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사람들을 심판하기를 쉬지 않으시는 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것을 계속해서 넘겨주기 시작하시면 하나님이 하나님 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죄는 하나님께서 끝없이 심판하시는, 당연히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말씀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사람아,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당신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심판을 당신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바라보면서 판단하는 그 사람이 피하지 못하는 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당신도 못 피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나 지금 잘 살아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하나님이 심판하실 겁니다. 그러면 언제 언제 나 지금 잘 살아있는데 내가 이런 일을 하고도 지금 잘 살고 있는데 뭐, 뭐 하나님 같은 소리 하냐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도 있었나 봐요. 그래서 사 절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혹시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지금 당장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져서 사람이 죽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멸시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지금 너에게 당장 심판을 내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시는 인자하심의 풍성함 때문이다. 하나님은 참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정말 끝까지 참으시고 돌아오기를 바라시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면서 끝까지 참으신 이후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오 절에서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존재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존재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은 모든 죄를 있는 그대로 갚아주실 분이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것을 진노의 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은 진노의 날입니다. 그 진노의 날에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들을, 마, 마음을 따라서 네가 지금 네 죄를 쌓고 있다. 네 벌을 쌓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지금 나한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요. 지금 나한테 뭐 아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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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다는 말입니까? 라는 이야기를 할 때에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을 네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네가 너에게 너의 마지막 날, 너의 심판 날에 주실 그 하나님의 진노를 지금 네가 쌓아가고 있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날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조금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어, 이, 이 예언서들을 바라보면 예언서에 하나님의 날이라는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을 하거든요. 주님의 날이라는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을 하는데 이 하나님의 날, 주님의 날이라는 이 이미지는 두 가지 이미지로 딱 나뉘어집니다. 그때 당시에 유다를 그거 하던 이, 어, 침공하고 또 유다 안에서 이 아직까지 그거를 이, 이 하나님의 벌을 받지 않았던 유다, 그리고 유다를 침공하던 나라, 이런 나라들에게는 너무나 무서운 진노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죄값을 치른 유다, 그리고 그 땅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회복의 날이 될 거다. 똑같은 날이 두 가지의 모습을 다 갖추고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의 날, 하나님의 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안에 들어간 이상에는 우리에겐 더 이상 진노의 날이 진노의 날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날은 우리에게는 더 이상 두려움의 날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꾸 사람을 이렇게 공포 마케팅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공포 마케팅. 이건 죽어. 아, 아닙니다. 우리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주신 이후로는 우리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은 몸, 이, 뒤로 물러설 수 없는 하나님의 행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훨씬 더 즐겁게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자꾸 우리에게 죄를 짓고 죄로 인해서 나를 자꾸 뭔가 해코지 하실 거라는 생각들, 여러분 그런 생각들이 우리들의 삶에 있다면 우리 삶에서 그거 좀 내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괜찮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큰 방향만 맞다면, 주님께 나아가는 그 방향이 맞다면 하나님 앞에 좀 더 편안하게 살아가셔도 괜찮습니다. 심판의 날이 정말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서 그날에 진노를 쌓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다 모셔드리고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이야기하시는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힘쓰면서 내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내가 힘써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날은 즐거움의 날이고 평안의 날입니다. 마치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날이 두 가지의 방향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듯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의 날을 좀 소망하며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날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행복해질 것인가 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좀 소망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은 뭔가 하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좀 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좀 고집스러워지지 마십시다, 여러분. 내 생각이 맞다고 자꾸 이야기하지 마십시다. 바람보다 먼저 놓읍시다, 여러분. 미안하다. 조금만 그거 하면 내가 잘못했다. 뭐 이런 것들 좀 하면서 살면 되는 거예요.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좀 어때요, 가지고. 내가 잘못했고, 아, 그 내가, 그래, 다 내 잘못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걸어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좀 살아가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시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고집들 좀 내어버립시다. 내게 다 옳다고 이야기하는 생각들 좀 내어버리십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러한 삶을 지금 우리의 삶에서 좀 경험하면서 살지 말자고요. 그러니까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우리의 삶에서 좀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갑시다. 그렇게 가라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가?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 썩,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신상필벌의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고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먼저는 유대인에게고 그리고 헬라인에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헬라인이고 유대인이고 헬라인이고 차이 없이 하나님께서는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고 이방인이고 차이 없이 하나님께서는 어, 악을 행하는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를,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민족이나 율법을 가진 민족, 가지, 가지지 않았던 민족이나 동일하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도, 유대인에게도 그러고 헬라인에게도 그렇다. 유대인이라고 특별히 봐주는 것도 없고 헬라인이라고 특별히 멸시하는 것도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면 뭐로 취하는 걸까요? 행위로 취하는 거겠죠. 행위로. 그 사람이 행한 행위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이다 라는 걸 그 안에 포함하고 있겠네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동일한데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 때문에 심판을 받는다는. 율법 없이 범죄한 자라는 것은 헬라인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율법 있고 범죄한 자, 유대인을 향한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헬라인은 헬라인대로 율법이 없이 망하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 그러니까 유, 유대인인데 범죄한 사람은 율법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된다. 하나님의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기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이라는 것은 내 조상 때부터 있었던 일이고 뭐 나는 뭐 이 율법을 몇십 년을 들어왔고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걸 살았냐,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살았냐. 저는 우리가 삶 공부라고 이야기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모르지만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살았냐, 이게 중요합니다. 살았냐. 아냐, 이게 아니라 살았냐. 여러분 살았습니까? 아니, 뭐 살아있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좀 살아가고 있냐, 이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고 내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말할 때에도 내 삶 속에서 좀 내가 무언가를 안다라는 걸 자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았다라는 걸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면 정말 좋습니다. 목장에 있는, 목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야기들 속에서도 인포메이션을 나누는 게 아니라 라이프를 나누는 게 정말 소중합니다. 인포메이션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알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그렇죠? 그런 것들 내가 어디선가 보고 어디선가 깨닫고 어디선가 봤던 것, 이런 것들을 나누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진짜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내 라이프를 나누는 겁니다. 라이프. 나는 어떻게 살았냐? 나는 이번 주간에 어떻게 살아갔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쉽게 말할 수 있기 시작할 때 우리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 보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내 삶을 나눌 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는 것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나는 어떻게 살아보려고 하다 보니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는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이 도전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될 겁니다. 내가 말씀을 이렇게 한번 살아봤습니다. 제가 수요일 날 어, 우리 말씀 묵상을 하는 이유가 수요일쯤 되면 까먹기 때문에 그래요. 수요일 전에 까먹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우리가 그때쯤 되면 까먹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합니다. 제가 목요일 날 여러분에게 설교 요약을 보내드리는 것도 그때쯤 되면 막 까맣게 잊어버릴 것 같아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재헌신하지 않으면 대체로 잊어버립니다. 무슨 이야기에 무슨 그게 있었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보았는지 이런 것들이 없으면 사실은 그냥 잊어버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마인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게 리마인드를 해드리면은 뭐를, 뭐가 이제, 어, 하면 되나 하면, 아, 내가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 됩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아보고 있는가. 말씀 하나 가지고, 주일 말씀 하나를 가지고 내가 일주일 한번 살아가 보고 있는가. 듣고 들었으니까 잊어버리고, 그게 나의 지식으로만 남아있고.
음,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 그것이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이 바로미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바라보면 우리의 삶에서는 진짜 살아가 보는 것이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난 주일에 말씀이 어땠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면서 지금 struggle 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지금 현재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은 듣는 게 아니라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겁니다. 십사 절에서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의 율법이 되어서 양심이 증거가 되어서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낸다. 율법이 있는 사람에게는 율법이 이제 그 증거가 되는 거지만 그 사람을 사-, 이, 어, 그 사람을 판단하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지만 율법이 없는 사람을 율법으로 판단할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에게 양심이 있지 않냐, 양심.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양심이 그를 판단하게 되어 있다. 양심에 거리끼는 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상식적인 사람부터 먼저 좀 되십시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비상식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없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 <laughs> 비상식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좀 꽤 많이 존재합니다. 저는 좀 상식적인 사람, 사람이면 누구나 예수를 믿고 안 믿고 상관없이 사람이면 누구나 이렇게 살아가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상식적인 사람들이 좀 되어가 보는 그 바탕 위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걸음으로 좀 걸어가 봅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는데요. 오늘의 말씀이 그 이야기가 되는 것, 어, 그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양심이 증거가 된다. 양심에 거리끼는 것도 하지 말자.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맞냐 안 맞냐 이런 걸 떠나서 양심에 거리끼면 좀 하지 말자고요. 상식적으로 좀 살아가자고요. 말하고 살아가자고요. 그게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판단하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근거는 다 있다는 거예요. 율법이 있으면 율법으로 심판하시고 율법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양심으로 심판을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님. 지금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한 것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날에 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그렇죠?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실 건가라는 걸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은 모든 사람들이 똥 묻은 교, 개가 겨묻은 개를 나무라는 누워서 침 뱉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는 날이 올 것인데, 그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는 날에 어떻게 심판이 주어지나 하면 어떤 사람에게 율법이 있는 사람에게는 율법이 있게, 율법이 없는 사람에게는 율법이 없, 어, 없는 과정에서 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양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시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 앞에 힘써서 열심히 살아간 사람에게는 기쁨과 평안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날이 바로 그 날이 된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율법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갈 필요도 없고 막 자만할 필요도 없고, 율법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버림받은 사람이 될 필요도 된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다, 내가 뭔가를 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다. 아유, 지금 나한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뭐가 문제냐. 우리의 마음이 내려는 경험과 지식 이런 것으로 인한 우리의 고집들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좀 부드럽게 연해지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 그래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대로 살아가 본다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사랑하는 여러분, 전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번 기도하시면서 주의 말씀이 무엇이었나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내가 그 말씀을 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 했던 삶의 순간은 어디인가? 그걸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게 기억나지 않으면 일단 회개하고 가십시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살아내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는 좀 기도하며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셔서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심판의 날, 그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심판의 날은 사실은 우리에게는 기쁨의 날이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서는 이미 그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의 날로 변화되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이여 더 이상 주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고집 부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내 것이 맞다, 내가 맞다라고 자꾸 이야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에서 눈으로 목도하고 마음으로 경험하며 하나님, 한 주 한 주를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그냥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우리 식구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말과 지식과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그런 이 전통들이 하나님의 나를 고집스러운 자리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주님께 늘 감사하는 삶으로 나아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